안녕하세요. 농업회사 법인 Yubimuhuan 대표 김유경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Yubimuhuan 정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정화라고 하는 것은 불순한 물질을 깨끗하게 씻어낸다는 뜻인데요. 현재 대한민국은 폐암 일 위의 국가죠. 거기다가 미세먼지, 어, 황사, 코로나까지 우리의 기관지와 폐는 점점 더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폐나 기관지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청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폐가 깨끗하면 면역 기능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정화는 시판 전에 흡연 환자와 폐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효과는 아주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정화는 임상 경험을 토대로 기관지 특허를 출원한 제품이며 백 퍼센트 국내산 원료로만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 하나로 더 늦기 전에 하루 한 포 호흡기를 청소해서 면역과 폐 건강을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